Who am I that the Lord of all the earth would care to know my name, would care to feel my hurt? Who am I that the bright and morning star would choose to light the way for my ever-wandering heart? Well, not because of who I am.
유엔은 하루 일 달러 미만의 생활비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절대 빈곤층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십억여 명의 사람들이 일 달러 미만의 생계비로 살아가고 세계 인구의 절반이 하루 이 달러 미만의 생계비로 살아갑니다. 우리의 무관심과 외면으로 지금도 삼 초에 한 명씩 어린 생명이 죽어갑니다. 아직도 북한 어린이들의 영양실조는 전 세계 일 위입니다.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는 삶의 희망이 굶주림의 그늘에 가려진 채 꿈조차 꿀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정수시설과 깊은 우물이 없어 더러운 물 한 잔의 갈증을 해결해야 하는 이들의 절망은 이미 깊습니다. 지금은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완전한 사랑을 전하고 이들 영혼 깊숙이 박힌 그 가난의 상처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아물게 해야 합니다. 사랑은 같이 느끼고 같이 견디고 대신 아파하는 일입니다. 자기 몸을 낮춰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이 고난주간 주님 손에 든 십자가를 받아들고 우리는 그 사랑을 이제 세상에 입증해야 할 때입니다.
사순절이 되었습니다.
수난의 주간이 가까우고 있습니다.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비아 돌로로사, 슬픔의 길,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우리 주님을 묵상하고 바라보는 시간입니다. 우리에게 있어서 한 끼는 실로 아무것도 아니지요. 그러나 이 한 끼를 전략하여 우리가 국제 옥수수 재단의 이 생명 살리기 캠페인에 참여한다면 우리의 한 끼의 금식이 한 생명을 육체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살려낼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아십니까? 그렇다면 이 소중한 생명 살리기를 위한 한 끼의 금식, 우리 모두 한번 동참해 보시지 않겠습니까?
국제옥수수재단은 지난 십 년 동안 북한과 제삼 세계의 빈곤 문제 해결을 위해 끊이지 않은 옥수수 연구 사업을 해온 결과 지금 북녘 땅에는 소망의 옥수수가 자라나고 있습니다. 옥수수 재배는 북한 및 제삼 세계 식량 문제 해결에 반드시 필요한 지속 가능한 농업입니다.
어, 여기는 미얀마 북쪽에 있는 옥수수 어, 연구를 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여러 후원자님들이 도와주는 한 푼 한 푼이 이와 같이 자기 스스로 할 수 없는 나라에 가서 이 새로운 옥수수를 만들어주는데 사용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도와주는 것보다는 이 옥수수 연구를 통해서 도와주는 것이 십 배, 이십 배 더 큰 효과가 아, 분명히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, 이 고난주간을 어, 기해서 어렵지만 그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조금 도와주는 것이 큰 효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. 어, 북한의 기아를 우리 동포의 그 굶주림을 어, 해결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잘 도와주시면 저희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더 큰 성과가 나도록 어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. 자녀들아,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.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고 부활을 기다리는 이때에 우리는 예수님이 보이신 희생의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. 굶주림에 고통받는 아이들, 그 작은 아이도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소중한 생명입니다. 우리의 작은 나눔이 생명을 살리고 이 아이들을 다시 웃게 할 수 있습니다.
I said you.